피킹률 육 퍼센트? 이거 안 쓸 이유가 없는데요? 이걸 아직도 안 쓴다고? 여러분들, 제가 예전에 제가 알고 있는 제일 좋은 체크카드 하나 소개를 드렸었죠? 오늘은 제가 제일 좋은 신용카드, 제가 알고 있는 제일 좋은 신용카드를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이게 혜택이 진짜 미쳤어요. 이게 피킹률이 최대 육 퍼센트까지 올라가는 좋은 카드여서 이제 시월 중순까지밖에 발급이 안 될 거거든요. 보시고 여러분 빠르게 발급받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자, 무슨 카드냐? 더 나은 아니고요. 바로 엠지 플러스 S 하나카드라는 신용카드인데요. 이 카드 여러분들 중에 네이버페이, 카카오페이, 토스페이, 쓱페이, 스마일페이, 유튜브, 넷플릭스, 디즈니플러스, 웨이브, 네이버 플러스 멤버십, 컬리 멤버스, 쿠팡 와우 멤버십 중에 쓰시는 게 있으시면 이 카드 발급받으시는 게 무조건 좋아요. 이 카드 왜 좋은지 제가 한번 모니터로 넘어가서 설명 한번 드릴게요. 보시면 이름은 엠지 플러스 S 하나카드고요. 이게 좋은 게 간편결제랑 디지털 멤버십 그리고 오티티까지 모두 다 이 한 장의 카드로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이게 근데 최소 실적이 삼십만 원을 채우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화면을 보시면 이게 구간별로 혜택을 받으실 수 있는 거라 백만 원을 넘으면 또 최대 육만 원 할인 받을 수 있는 그런 혜택이 있습니다. 이 피킹률이 육 퍼센트까지 간다는 얘기죠. 그래서 디자인 보시면 이렇게 좀 직관적으로 보라색으로 S자 그려진 카드 디자인 확인하실 수가 있고, 연회비는 만 칠천 원인데 이게 혜택에 비하면 이게 혜택에 비하면 연회비가 좀 아깝지 않은 수준이라고 볼 수 있어요. 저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실 주요 혜택 한번 확인해 볼 건데, 보시면은 간편결제 십 퍼센트 청구 할인입니다. 네이버페이, 카카오페이, 뭐 토스페이, 쓱페이 다 할인 받으실 수 있고 십 퍼센트 청구 할인 된다는 거. 그래서 내가 만약에 네이버페이를 만 오천 원을 썼다 라고 하면 십 퍼센트면 천오백 원이 되겠죠. 보시면 건당 일만 원은 넘어야 결제 시에 할인을 적용받으실 수가 있고요. 근데 우리가 네이버페이, 카카오페이로 구매할 때 일만 원짜리 이상 보통 많이 구매를 하시기 때문에 보통은 할인 받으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 할인 대상이 중복으로 해당되는 경우에 할인 금액이 높은 서비스가 우선 적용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건 또 매출 건당 하나의 서비스만 적용되는 거예요. 이게 구간이 삼십만 원에서 육십만 원까지는 만 오천 원까지 할인 한도를 받으실 수가 있어서, 근데 그 말은 피킹률도 최소 사 퍼센트 이상 넘어간다는 거죠. 신용카드나 체크카드 보셨을 때 삼 퍼센트 정도면 적정한 수준이고 사 퍼센트 넘어가면 되게 괜찮은 신용카드다, 체크카드다라고 판단을 많이들 하시거든요. 뭐 가끔 미친 카드는 오 퍼센트, 육 퍼센트까지 주는 경우도 있는데, 이렇게 여러분들이 자주 쓰시는 서비스에서 피킹률 사 퍼센트 넘기는 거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보시면 유튜브 프리미엄 구독 많이 하실 거고, 디즈니 플러스, 뭐 웨이브, 그리고 넷플릭스 많이 보시죠. 티빙까지 오십 퍼센트 청구 할인 됩니다. 이거는 오십 퍼센트나 청구 할인이 돼요. 예를 들어서 내가 넷플릭스 만 사천구백 원을 결제를 했다. 그러면은 오십 퍼센트 하면은 칠천사백오십 원 할인 받으실 수가 있는 거예요. 이 중에 하나만 쓰셔도 할인은 받으실 수 있는 거니까 이 중에 쓰시는 거 있으면 무조건 쓰시는 게 이득입니다. 자, 그리고 밑에 보시면 네이버 플러스 멤버십, 컬리 멤버스, 쿠팡 와우 멤버십 오십 퍼센트 청구 할인 되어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것도 쓰거든요. 네이버 사천구백 원 주고 한 달에 쓰고 있다라고 하면은 오십 퍼센트 할인 받았다고 하면 이천사백오십 원 할인을 또 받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제가 네이버페이 한 달에 딱 만 오천 원만 결제하고 뭐 넷플릭스나 유튜브 구독하고 있으니까 거기서 또 할인 받고 쿠팡 와우 멤버십에서 또 할인을 받았다라고 하면 이렇게만 해도 한 달에 벌써 만 천사백 원 할인을 받는 거예요. 또 여러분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게 할인 한도 구간인데 이거는 전월 이용 실적이 늘어날수록 통합 할인 한도도 점점 늘어나는 구조입니다. 삼십만 원 미만일 때는 여러분들 통합 할인 한도가 영 원이라고 보시면 되고 삼십만 원부터 육십만 원은 또 만 오천 원, 육십만 원 넘게 쓰시는 분들은 삼만 원까지, 백만 원 이상은 육만 원까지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피킹률이 최대 육 퍼센트까지 나온다는 거거든요. 이거는 지금 발급받으시는 신용카드나 체크카드 중에서 피킹률 육 퍼센트까지 나오는 거는 더 나은 체크카드 정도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뭐 다른 게 있다고 해도 이 정도 통합 할인 한도를 챙겨주는 건 잘 없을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보시면 알겠지만 통합 할인 한도입니다. 내가 네이버페이는 쓰는데 유튜브나 뭐 넷플릭스, 뭐 쿠팡 와우 이런 걸 쓰지 않는다, 이런 걸 쓰지 않는다고 해도 괜찮은 겁니다. 그냥 네이버페이로만 한 육만 원까지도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 면에서는 되게 좋은 신용카드라고 생각이 들고, 사실상 여러분들이 주유카드 쓰시는 경우가 있는데 이게 기름 많이 넣으셔야 되는 분들은 주유카드를 쓰시는 게 좋은 경우도 있기는 하지만 일반적으로 피킹률이나 통합 할인 한도 같은 걸 다 종합적으로 고려했을 때 이 S 플러스 하나카드만한 카드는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제 단점을 꼽으면 딱 한 가지 뭐가 있냐면, 이게 보시면 옛날에 인기가 많아지기 전에는 피씨로 카드 신청이 가능했어요. 근데 이제 열어보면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사일부터는 영업점에서만 신청이 가능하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영업점을 가시면 여러분들이 뭘 하셔야 되냐면 바로 이 신용카드를 개설을 하실 수가 있는 건 아니고 출자금 통장이라는 통장을 하나 개설을 하셔야 돼요. 근데 이 출자금 통장이 뭐냐? 여러분들 제가 예금이나 적금 같은 거 할 때 세금 우대 받으시려면 출자금 통장 갖고 계셔야 된다고 제가 예전 영상에서 많이 소개를 드렸었는데, 내가 이 새마을금고의 회원이다 라는 그 자격을 증명해주는 회원 통장이거든요. 근데 이게 지점마다 뭐 최소 가입 금액이 이만 원인 경우도 있고 오만 원인 경우도 있고 뭐 많은 데는 십만 원인 경우도 있어요. 근데 출자금 통장에 돈을 납입하면 이 납입한 돈을 새마을금고에 주는 게 아니라 이게 내 통장에 들어와 있는 거고, 이만 원이나 오만 원 이런 식으로 출자금에 돈을 넣으시면 바로 찾으실 수는 없는데, 돈을 넣고 이 돈을 찾고 싶다라고 하시면 만들고 다른 지점 가서 바로 해지하셔도 무방해요. 해지 신청하고 그 다음 해 이월이나 삼월쯤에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만 조금 조심해 주시면 되고, 근데 어차피 꼭 카드를 떠나서 제가 예금이나 적금 같은 건 청년 도약계좌 할 거 아니면 이금융권에서 하는 게 제일 좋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출자금 통장은 개설을 해두시는 게 좋아요. 내 거주지 근처에서 가입을 하시거나 직장 근처에서 가입이 가능하신데, 거주지에서 가입하시려면 주민등록 등본 떼서 가시면 되고요. 직장 근처에서 가입하실 거면 직장 주소가 나온 재직증명서 떼서 가시면 됩니다. 신분증 꼭 챙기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근데 이렇게 귀찮은 걸 왜 해야 되냐라고 하시면, 이게 한번 개설해두면 이 혜택 자체가 되게 좋은 카드라 계속 쓰기 때문에 가까운 지점 잠깐 들러서 이 카드 신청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이거는 다른 카드들이랑 마찬가지로
국세, 지방세, 뭐 수도전기요금, 공과금, 도시가스요금, 관리비, 국민연금, 고용, 고용보험료 내는 이런 금액들 있죠. 이런.
것들은 실적에서 제외가 됩니다. 그래서 결제 금액 기준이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사실 월에 쓰는 금액이 삼십만 원만 넘으면 이 카드만한 카드가 없기 때문에 저는 쓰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빵도였습니다. 안녕.